숨으면 이렇게 물러옵니다. 이렇게 숨어 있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봉순이 왔어. 아이고, 아이고. 뭘 보고 있는 거야? 너네 뭐 보고 있어? 아이고, 웃고 있어, 이쁘니. 기분이 좋아 보이시네. 봉순아. 어이. 날이 참 좋지? <laughs> 졸려. 가자, 아빠한테 가자. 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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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어디 갔어? 아빠 거기 있어. 아이고, 아... 아이고. 더 넓게 이렇게 여기 지금 평평하게 만들었거든요. 이렇게. 기분 좋지? 봉순이 일로. 아이고, 예뻐요. 음. 지금 돌쇠가 애들 더 평평하게 해가지고 애들 더 뛰어놀 수 있도록 한다고 이렇게 지금 벼, 이거 돌 다 걸러내고 지금.
딸기밭 딸기를 다 제거한 이유가 있습니다.
Why?
강아지를 키우는 사람들한테 딸기밭은 별로 좋지 않아요.
아, 그치.
일단 모기들이 많고 그 안에서 그리고 뱀들이 좋아한다는 소문을 들어가지고 무섭, 예, 무섭더라고요.
맞아, 그건 그래. 어, 진짜로? 그럼 안 되지.
그리고 예, 그리고 풀 관리도 어려워지고 그냥 그래서 아예 계속 그냥 애들이 이렇게 뛰어놀 수 있게끔 어, 그냥 운동장처럼.
뱀이 우리 애들 물면 어떡해. 너무 좋은 것 같아, 이거. 아, 근데 이게 잘 안 털린다.
예, 제가 해보겠습니다. 일 잘하니까.
열심히 해보거라. <laughs> 우리가 이 아이스박스 같은 걸로 벼를 만들었잖아요, 벼. 이거를 이제 파내서 이제 아이스박스를 다 빼줄 거예요. 우리 돌쇠가 여기를 평평하게 해서 애들 더 뛰어놀 공간을 더 넓게 만들자 해가지고 이 돌도 많은 돌도 많이 걸러내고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. 지금 한 두 시간 넘게 계속 혼자 일을 하고 있는데, 그래서 여기를 다 제거하고 여기도 이제 평평하게 만들어 줄 거고요. 저쪽도 이제 평평하게 해가지고 좀 넓게, 거기까지 사용하는 것과 안 하는 것과의 차이가 좀 크거든요. 평평하게 하고 여기도 평평하게 해서 애들이 좀 넓게 뛰어놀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. 아직 봉두가 무서운가 봐요.
하나 뺐습니다.
예쁜 깜봉이. 봉두야, 간식 먹, 간식, 간식.
아이고 예뻐. 오늘따라 기분이 좋아 보이시네. 어머니. <laughs> 귀여워. 이쁘니. 음. 뭐야? 또 뭘 발견하고 저렇게. 너네 뭐 갖고 오냐?